회사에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퇴근하면 목이 쉬어 있고, 친구 만나서 웃고 떠들었는데 집 도착하면 말 한마디 하기 싫어지고, 심지어 혼자 카페에서 조용히 있다 와도 왠지 모르게 녹초가 되어 있나요? 이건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당신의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미친 듯이 일하고 있거든요. 자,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나는 체력이 약한가 보다. 혹은 내가 사회성이 부족해서 사람 만나면 힘든 거야. 아니면 요즘 멘탈이 약해진 것 같아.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운동을 시작하고 비타민을 먹고 수면 시간을 늘려보지만 별로 달라지는 게 없거든요. 왜냐하면 문제는 체력도 아니고 멘탈도 아니기 때문이에요. 더 웃긴 건 주변 사람들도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너 요즘 운동 안 하니까 그래? 밖에 좀 나가봐. 긍정적으로 생각해? 이런 조언들이 쏟아지죠. 그런데 말이에요. 당신은 이미 밖에 나가 있었어요. 사람들도 만났고, 일도 했고, 움직이기도 했어요. 근데 왜 더 지친 건데요? 이상하지 않나요? 당신이 지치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어요. 바로 사회적 자기 검열이라는 시스템 때문인데, 이게 뭐냐면 밖에 나가 있는 동안 당신의 뇌가 쉬지 않고 자신을 감시하고 수정하는 작업을 반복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당신이 깨어있는 시간의 대부분을 뇌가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는 실제로 하는 행동이고 다른 하나는 그 행동을 모니터링하고 조정하는 일이죠. 이게 바로 당신이 집에 오면 기진맥진해지는 이유예요. 말을 많이 해서도 아니고 육체적으로 힘든 일을 해서도 아니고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연산을 돌리고 있었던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카페에서 누군가와 대화를 한다고 쳐봐요. 당신은 상대방 말을 들으면서 동시에 내 표정이 이상하진 않은지, 내 목소리 톤이 너무 높거나 낮진 않은지, 지금 이 반응이 적절한지를 0.1초 단위로 체크하고 있어요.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에요. 대화가 진행되는 내내 이 프로세스가 반복되는 거죠. 상대방이 농담을 하면 지금 웃어야 하나, 얼마나 웃어야 하나, 소리내서 웃어야 하나, 미소만 지어야 하나, 이런 걸 순식간에 계산해요. 심지어 상대방이 말하는 중간에 고개를 끄덕이는 타이밍, 추임새를 넣는 순간, 눈을 마주치는 길이까지 다 조절하고 있어요. 이게 자동으로 돌아가니까 본인은 모르는 거예요. 회의 시간에 발표를 안 해도 마찬가지예요. 말은 안 하지만 언제 고개를 끄덕여야 하는지, 어디서 웃어야 자연스러운지, 어떤 표정을 지어야 관심 있어 보이는지를 계속 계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단순히 표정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몸의 자세도 신경 쓰이고 팔을 어디에 둘지도 고민되고 다리를 꼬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도 생각하게 되거든요.
회의실에서 가만히 앉아만 있는데도 뇌는 쉬지 않고 일해요. 너무 앞으로 기대면 적극적으로 보일까? 뒤로 기대면 무관심해 보이나? 핸드폰 보면 안 되는데 시계는 봐도 되나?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돌아가요. 심지어 혼자 길을 걸을 때도 이 시스템은 작동해요. 지나가는 사람과 눈이 마주치면 어떤 표정을 지을지, 누군가 나를 쳐다보면 어떻게 행동할지를 무의식적으로 준비하고 있거든요. 편의점 들어가서 물건 하나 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계산대 앞에서 카드 어떻게 건네지? 감사합니다 해야 하나? 봉투 필요하다고 어떻게 말하지? 이런 게 다 에너지를 쓰는 거예요. 뇌과학적으로 보면 이 과정은 전전두엽이라는 부위를 계속 가동시키는데 여기가 바로 판단, 억제, 조절을 담당하는 곳이거든요. 쉽게 말하면 뇌에서 가장 에너지를 많이 먹는 부품이에요. 전전두엽은 원래 복잡한 의사결정이나 문제 해결에 쓰여야 하는 고급 기능인데 당신은 이걸 하루 종일 사소한 행동 조절에 소모하고 있는 거죠. 마치 슈퍼컴퓨터로 계산기 두드리는 것처럼요. 문제는 이게 의식적으로 조절이 안 된다는 거예요. 당신이 오늘은 신경 안 쓸 거야 라고 다짐해도 뇌는 이미 자동으로 작동하고 있어요. 마치 컴퓨터 백그라운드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램처럼요. 더 심각한 건 이 에너지 소모가 실시간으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육을 쓰면 바로 피곤한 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정신 에너지는 쓰는 순간에는 못 느끼고 나중에 한꺼번에 몰려와요. 그래서 집에 도착하는 순간 갑자기 확 쏟아지는 거예요. 밖에서는 억지로 버티고 있었는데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모든 시스템이 셧다운되는 거죠. 2023년 서울대 심리학과 연구팀이 20대에서 30대 직장인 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가 있어요. 하루 중 가장 피로도가 높은 시간이 언제냐고 물었더니 70% 이상이 퇴근 직후라고 답했거든요. 재미있는 건 이들 중 60%가 업무 자체는 힘들지 않았다고 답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이 힘든 게 아니라 일하는 동안의 상태 자체가 힘들었던 거죠. 실제로 같은 연구에서 참가자들에게 오늘 가장 에너지를 많이 쓴 활동이 뭐였나요? 라고 물었더니 대부분이 회의, 대화, 점심 약속 같은 걸 꼽았어요. 업무 자체가 아니라 사람과의 상호작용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게 단순히 내향적인 사람의 문제가 아니에요. 외향적인 사람도 똑같이 지쳐요. 차이가 있다면 외향적인 사람은 그 과정 자체를 즐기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 뇌가 하는 일은 똑같거든요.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이게 더 심해졌어요. SNS 때문인데 우리는 이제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자기 검열을 해요. 카톡 프로필 사진 하나 올리는 것도 인스타 스토리 하나 올리는 것도 다 신경 쓰이잖아요. 이 사진 각도가 이상한가? 이 글이 너무 부정적으로 보이나? 이 이모티콘이 적절한가? 이런 것들을 24시간 내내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와서도 못 쉬는 거죠. 심지어 아무것도 안 올릴 때도 에너지가 들어요. 요즘 너무 조용한 것 같은데 뭐라도 올려야 하나? 이 사진은 올릴까 말까?
이런 고민 자체가 또 뇌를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SNS를 아예 안 하는 사람도 지쳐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의 SNS를 보면서 나는 왜 이렇게 평범하지? 나도 뭔가 해야 하나? 이런 비교를 하게 되니까요. 그럼 이제 핵심을 말할게요. 이건 당신의 성격 문제가 아니에요. 당신이 예민해서도 아니고 사회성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멘탈이 약해서도 아니에요. 당신의 뇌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이 시스템이 없으면 사회생활 자체가 불가능하거든요. 문제는 이게 너무 과도하게 작동한다는 거죠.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에요. 우리는 집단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진화했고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의 반응을 읽고 나의 행동을 조절하는 능력을 발달시켰어요. 이건 생존 본능이에요. 문제는 현대 사회가 우리 뇌가 설계된 환경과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원래 인간은 하루에 만나는 사람이 많아봐야 수십 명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출퇴근길에만 수백 명을 마주치잖아요. 게다가 옛날에는 만나는 사람들이 대부분 익숙한 사람들이었어요. 같은 마을, 같은 부족 사람들이었죠. 근데 지금은 매일 낯선 사람들과 상호작용해야 해요. 뇌는 이걸 감당하도록 설계되지 않았어요. 심리학에서는 이걸 사회적 피로 누적이라고 불러요. 하루하루는 견딜 만한데 이게 매일 쌓이면서 만성 피로로 바뀌는 거예요. 마치 통장에서 매일 조금씩 출금되는데 입금은 안 되는 것처럼요. 그래서 주말에 푹 쉬어도 월요일 되면 또 지친 거예요. 왜냐하면 근본적인 출금 시스템을 막지 않았으니까요. 계속 새는 독에 물을 붓고 있는 거죠. 더 심각한 건 이 피로가 누적되면 다른 문제들도 생긴다는 거예요. 집중력이 떨어지고 감정 조절이 안 되고 작은 일에도 짜증이 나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더 힘들어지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일단 첫 번째로 이해해야 할 게 있어요. 당신은 밖에 있을 때 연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본인은 그냥 자연스럽게 행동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끊임없이 역할을 수행하고 있어요. 회사에서의 나, 친구들 앞에서의 나, 가족 앞에서의 나, 낯선 사람 앞에서의 나, 이 모든 게 조금씩 다른 버전의 나거든요. 그리고 각각의 버전을 유지하는데 에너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심리학자 어빙 고프먼은 이걸 인상관리라고 불렀어요. 우리는 상황에 맞는 가면을 쓰고 적절한 역할을 연기하고 관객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살피면서 살아가는 거죠. 문제는 이 연기를 멈출 수 있는 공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집에 와서도 SNS를 보고 카톡을 확인하고 업무 메일을 보면서 계속 연기를 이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집에 오면 편한 거예요. 집은 유일하게 연기를 안 해도 되는 공간이니까요. 아무도 당신을 평가하지 않고 아무도 당신한테 기대하는 게 없고 그냥 존재만 해도 되는 곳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집에 오자마자 또 다른 일을 시작해요. 설거지, 빨래, 청소, 내일 준비 이런 것들이요. 그러면 뇌는 여전히 할 일 모드로 남아있게 돼요. 이제 당신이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어요.
집에 들어가는 순간 10분 동안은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옷도 갈아입지 말고, 씻지도 말고, 핸드폰도 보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당신의 뇌한테 이제 안전하다는 신호를 확실히 보내줘야 하기 때문이에요. 집에 오자마자 바로 뭔가를 시작하면 뇌는 여전히 긴장 모드로 있거든요. 뇌는 급격한 전환을 싫어해요. 밖에서 풀가동하던 시스템을 갑자기 끄기보다는 천천히 다운시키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마치 컴퓨터도 강제 종료하면 안 좋듯이 뇌도 마찬가지예요. 소파에 앉아서 멍하니 천장을 보든 바닥에 누워서 눈을 감든 창밖을 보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아무 판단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표정 관리도 필요 없고 자세 신경 쓸 것도 없고 그냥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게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뭔가를 해야 한다고 배웠으니까요. 가만히 있으면 게으른 것 같고 비생산적인 것 같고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근데 이건 생산성의 문제가 아니에요. 회복의 문제예요. 당신이 스마트폰을 하루 종일 쓰면 충전해야 하잖아요? 뇌도 똑같아요. 계속 쓰기만 하면 언젠가는 꺼져요. 이 10분이 당신의 하루 남은 시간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예요. 왜냐하면 뇌가 제대로 전환 시간을 가지면 그 다음부터는 진짜 회복이 시작되거든요. 샤워를 해도 더 개운하고 밥을 먹어도 더 맛있고 쉬어도 더 제대로 쉬는 기분이 들 거예요. 같은 시간을 써도 효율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실제로 이 방법을 써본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밤에 잠이 더 잘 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낮 동안의 긴장이 제대로 풀렸으니까 몸이 진짜 휴식 모드로 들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하나 더 추가로 해볼 만한 게 있어요. 이 10분 동안 자신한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 잘했어. 하루 종일 버텼잖아. 이게 생각보다 중요해요. 우리는 자신한테 너무 가혹해요. 조금만 실수해도 자책하고 완벽하지 못하면 스스로를 탓하고 충분히 잘했는데도 부족하다고 느끼죠. 근데 당신은 정말 잘하고 있어요. 하루 종일 보이지 않는 무게를 짊어지고 다닌 거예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수고를 계속해온 거죠. 이건 충분히 인정받을 만한 일이에요. 당신은 오늘 집에 와서 바로 무엇을 시작했나요?